그러니까 언니 좀 친다. 언니 다음 판에도 나랑 같이 하면 안 돼, 언니?
그니까. 어머. 언니가 조금 인간다움을 보여줘야 되지. 어머, 씨발.
<laughs> 언니 나 지금 태어났는데 나 갈 순 없어. 그러니까 언니가 이겨서 와야 돼?
오케이. 이 새끼야! 나 애 나올 뻔했어.
<laughs> 애는 낫지. 어, 뭐야? <laughs> 언니, 언니!
어, 분명 바사였는데?
언니 다른 팀이에요, 언니. 번호가 달라, 언니.
잘하는 사람이다, 근데.
언니?
아니, 나 죽인 사람.
아, 진짜 언니?
레벨이 한 1500 정도 되는 것 같아.
아, 진짜 언니? 언니 내 레벨도 한번 봐줄래, 언니?
그러니까 어쩌다 그렇게 된 거야? <laughs> 이게 안 맞네. 수지타산이 안 맞네. <laughs> 이게 공급된 거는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이게 수요가 안 되네. 어머.
그러니까 배그 레벨 보고 판단하면 안 돼, 언니. 알았지, 언니?
그러니까 내가 지금 고쳤어.
<laughs>
병, 내가 좀 배그 레벨병에 걸렸었는데 완치가 됐어. 완치.
뀨까.